안 팔기를 잘했네. 미쳐버린 금값, 연일 최고치 경신. 팔았으면 후회할 뻔 금값 왜 이렇게까지 오르나. 토지사랑TV 채널에서 분석해봅니다. 첫째, 금값 지금 얼마나 올랐나. 최근 금 가격은 사상 최고 수준을 계속 새로 쓰고 있습니다. 단기 상승이 아니라 꾸준한 우상향 흐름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특히 예전처럼 위기 때 잠깐 오르는 금이 아니라 장기 자산 이동의 중심으로 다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둘째, 금값이 폭등하는 진짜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불안한 글로벌 경제입니다. 전쟁, 지정학적 갈등, 금융시장 변동성까지 겹치며 사람들은 다시 안전자산을 찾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달러와 금리의 불확실성입니다. 금리는 언제 내려갈지 알 수 없고 달러에 대한 신뢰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선택되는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세 번째는 각국 중앙은행의 금 매입입니다. 개인이 아니라 국가 단위에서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점, 이건 단기 이슈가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셋째, 금 왜 다시 왕의 자산이 됐나? 금은 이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대신 사라지지 않습니다. 화폐는 바뀌고 제도는 무너질 수 있어도 금의 가치는 수천 년 동안 유지돼 왔습니다. 주식이 흔들릴 때, 부동산이 조정받을 때 마지막에 살아남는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수익 자산보다 지켜주는 자산이 더 중요해졌다는 말이 나옵니다. 넷째, 지금 금 팔아야 할까? 더 가져가야 할까? 단기 차익만 본다면 일부 차익 실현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흐름 자체는 아직 끝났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보면 금은 투자 상품이라기보다 보험 같은 자산에 가깝습니다. 모든 자산을 금으로 바꾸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포트폴리오 안에 금이 하나도 없다면 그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금값이 오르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경제 상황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안 팔기를 잘했네라는 말이 앞으로 더 자주 나올지 지금 이 흐름을 잘 지켜보셔야 합니다. 토지사랑티비에서는 회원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주기적으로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토지사랑.